우리 지역에서 만나는 미술 이야기. 오늘 만나볼 작가는 감정과 생명의 에너지를 오로라로 표현하고 있는 박현주 작가인데요. 조형 언어를 통해 관람자와 감각적으로 소통하는 그녀의 예술 세계를 함께 들여다봅니다.
작가님 정말 멋진 작품이 있는데요. 이 작품 어떤 작품인가요?
이 작품은 Line of 시리즈의 한 작품입니다. 제가 오로라를 상상했을 때 떠오르는 단어인 힐링을 키워드로 해서 제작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힐링이라는 영문 스펠링을 7m 크기로 제작해서 천정 위쪽에 설치를 하고 그 구조물에 오동나무 판재를 꽂아서 하늘에서 떨어지는 섬광들을 표현하였습니다.
그 관람객들이 오셨을 때 이 부분은 꼭 봐야 된다. 이 작품의 포인트 있을까요?
이 작품을 제가 설명을 하거나 유도하지 않더라도 이 작품 관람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은 작품만 보지 않으시고 전시장 곳곳을 이렇게 거니시면서 그림자를 하나하나 느끼시거나 아니면 한참 동안 이렇게 명상에 잠기시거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모습들이 제가 원하는 관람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작품의 일부입니다.
수직으로 이어진 오동나무는 불규칙해 보이지만 그 안엔 치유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요. 여기에 빛과 그림자를 활용해 오로라의 이미지를 감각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 오로라를 주제로 작업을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정말 특별한데요. 오로라 어떻게 선택을 하신 건가요?
사진이나 영상으로 오로라를 많이 접하면서 그 풍경이 얼마나 신비롭고 경이로운지 느꼈어요. 그 모습은 마치 우주의 시작과 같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제 작업에서 이 오로라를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어떤 상징처럼 바라보게 되었고, 그걸 주제의식으로 삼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특별합니다. 이 오로라가 작가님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저는 오로라의 이미지적 상상 효능으로부터 생명 에너지를 상상합니다. 오로라의 발생 원동력이자 에너지가 바로 모든 생명의 근원인 태양으로부터 온다는 점에서 오로라는 생명 에너지를 품은 상징이라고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즉, 오로라는 원천적인 생명 존재의 상징인 셈인 거죠.
신비로운 천문 현상인 오로라를 자신만의 감성으로 풀어내는 박현주 작가. 다양한 소재와 영상, 사운드, 빛, 조각 같은 매체로 오로라의 세계를 다채롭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옆에 지금 초록 색깔의 멋진 작품이 있는데요. 평면 같기도 하고 입체 같기도 하고요. 이 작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이 작품은 Flow of Memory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먼저 관람하셨던 라인 시리즈와 오리진 시리즈를 기억하실 텐데요. 라인 시리즈 설치 작품이 설치 전시를 하고 나서 이제 설치를 철수를 하게 되면 항상 곁에 두고 볼 수 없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아쉬워하면서 라인 시리즈와 오리진 시리즈를 조인해서 제작한 작품입니다.
그 설치 작품도 하시고 조각 작품도 하시잖아요. 어떤 데에 좀 더 매력을 느끼시나요?
설치 작품과 조각 작품은 보통 좀 사뭇 다르게 느끼긴 합니다. 근데 저는 작업하는 과정에서 설치 작품의 Line of Memory와 그 영상 작품의 Line of Memory에서 파생된 작품이 오리진 시리즈입니다. 그것처럼 둘 다 가진 강한 매력을 저는 더 강하게 조인해서 발휘하도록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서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저에게는 아주 큰 선물 같은 작업들입니다.
우주의 태초를 떠올리게 할 만큼 신비롭고 경이로운 오로라. 박현주 작가는 이를 흉내낼 수 없는 생명의 에너지로 바라보며 삶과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의 역동성을 본인의 시선으로 풀어 작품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를 잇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오로라 작품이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지 작업실에서 그 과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열심히 깎고 계신데요. 이 작품 어떤 작품일까요?
이 작품은 제가 오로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품 활동을 시작했던 첫 작품인데요. 제가 되게 제일 사랑하는, 아끼는 작업입니다.
와, 정말 의미가 남다른 작품인데요. 나무로 작업하시잖아요. 나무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는 주로 작업하는 이제 주제가 오로라인데요. 또 오로라와 함께 같이 작업하는 키워드가 기억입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저를 이루는 기억 하나하나가 모여서 저가 되는 그런 시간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지속의 시간 개념을 잘 나타낼 수 있는 나이테라는 무늬가 있는 나무 소재를 선택했습니다.
10여 년 동안 자신만의 조형 언어로 오로라의 빛을 따라 작업해온 박현주 작가. 이제는 그 여정을 넘어 더 자유롭게 그녀만의 오로라 세계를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박현주 작가의 작품을 보니 기억과 감정의 흐름이 어떻게 조형적으로 표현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한 줄 감상평, 이 섬세하게 표현된 오로라를 통해 숨어있던 기억까지 반짝이고 있다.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 연필을 처음 잡을 힘이 생길 즈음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만난 도화지 속에서 평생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조각을 하고 작품 창작을 한다는 것은 자신의 내면을 기억하면서 저희 인생에서 스스로 던진 화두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것이기에 제가 살고 작업하는 힘을 주는 오로라를 다양한 각도로 시도하면서 더욱더 열정을 가지고 살고 싶습니다.
오로라에 깃든 에너지를 고유한 감각으로 풀어내고 그 빛을 예술로 이어오고 있는 박현주 작가. 앞으로도 그녀가 펼쳐갈 생명과 시간, 그리고 감각을 잇는 예술 여정을 기대해 보겠습니다.